그래서 내가 아 이제 드디어는 내가 이제 가야 되겠다 라고 하는데 다 와가지고 이 킬로미터가 밀렸어요. 밀렸는데 휴게소에서도 아, 그때는 제가 그 마귀가 준 마음인지 모르고 어 내가 여분 옷을 안 갖고 왔네 그러면서 옷이 땀에 젖으면 안 되니까 <laughs> 거기 쇼핑을 또 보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십 분 만에 나중에 알아서 이거 마귀가 준 마음이구나. 지금 옷이 젖는 게 문제가 아닌데 그 휴게소에서 옷을 팔더라고요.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. 아, 옷이 젖으면 여분 옷이 있어야지 옷을 안 갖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쇼핑을 했는데 그게 이십 분이 딱 늦은 거예요. 여기 와서 알았어요. 아, 그거 귀신이 준 마음이었다. 이 킬로미터를 남기고 왔는데 제가 운전을 지금 삼십사 년째 무사고 운전인데 갑자기 제가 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너 여기 제천에 왜 오냐고. 그러면서 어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. 어 나 혈압도 없는데 어 내가 왜 이러지? 그러면서 내가 요즘 너무 과로를 했나? 그래서 제가 이제 권능과 능력을 받으려고 요번, 요즘에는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서 기도를 하는데 그래서 내가 아 내가 너무 과로했나 보다 그랬는데 마귀가 이러는 거예요. 너 여기 오면 안 돼! 이러는 거예요. 그랬는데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배우는 대로 기쁨의 교회에서 배운 대로 성령의 불, 불 하면서 이걸 꽉 쳤어요. 이걸 안 치면은 이게 계속 뒤틀리니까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십 킬로미터로 속도를 낮추고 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그래갖고 계속 성령의 불, 천군 천사 파송해 주세요. 아버지, 천군 천사 파송해 주세요. 보혈, 보혈. 주님, 피 뿌려주세요. 피 뿌려주세요. 막 배운 대로 그대로 했어요. 그래갖고 아 이제 됐겠다. 그랬는데 또 풀려도 또 막 꼬이는 거예요. 근데 너무 무서웠어요. 중풍이 걸릴까봐. 그래가지고 계속 어, 아버지, 아버지 살려주세요. <laughs> 그러면서 배우는 대로 계속 이제 이렇게 해갖고 막 성령의 불, 불, 불 하고 막 주님 보혈, 보혈 양동이로 부어주세요. 막 그러면서 <laughs> 뿌려주세요가 아니라 양동이로 부어주세요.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고 다 왔는데 주님이 이제 됐다라는 마음 주셔가지고 이렇게 풀으니까 안고 있는 거예요. 아, 여기 못 가게 막았구나. 그러면서 너 게으른 너가 여기까지 왜 오냐고. 근데 제가 좀 전에도 막